라스트 사무라이. 음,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고요. 오늘 한번 시청자분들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어 그동안 약간 어, 신비로운 약간 뭐랄까 음, 특이하고 굉장히 약간 틀을 깨는 게임인데 한번 봐보시면 알 것입니다. 전투. 이렇게 능력을 처음에 선택할 수 있어요. 전 펫이 있어서. 치명타 피해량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일섬 피해량, 일섬은 뭐냐면 어 뭔가 어 일섬 설명하기가 어려운데 일단은 게임을 한번 제작을 합시다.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방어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 누르면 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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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그리고 여기 캐릭터 위에 약간 노란색 바가 보이실 텐데 이건 균형 게이지라 해서 저한테 일정한 공격을 받으면은 음, 방어가 풀리고 어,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방어만 한다고 해서, 방어만 한다고 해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균형 게이지가 다 깎이면 방어가 풀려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저기 막 옆에 한자가 뜨면서 강력한 빨간색 공격을 할 때 있는데 저거는 방어를 해도 데미지를 입어요. 입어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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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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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적이 공격하, 딱 공격을 하려고 내 앞에 칼이 왔을 때 방어를 하면은 적의, 적한테 공격을, 적, 적의 공격을 튕겨내면서 적한테, 어, 균형 데미지를 많이 입혀서 적을 쓰러지게 할 수 있습니다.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요거. 음. 어, 예, 총, 저 총 위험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비오, 아비오, 나이스. 아, 총 앞에, 핫, 찻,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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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았거든요, 이 소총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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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근데 지금 보스 가기 전에 벌써 피가 반 이상 달았다는 건 지금 위험한 상태거든요. 보스도 있는데, 음. 지금이야! 아, 아, 방금 일섬 할라 했는데. 일섬은 상대가 강공격을 딱 하려고 칼 내리치려고 할 때 공격을 하면은 상대 뒤로 이동하면서 상대한테 강력한 데미지를 줍니다. 아, 보스, 보스, 보스. 야, 좀 센 애들 이제 보스니까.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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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오케이, 지금 일섬 나왔죠? 상대 강공격을 하려고 할 때, 어, 공격을 순간 누르면 이렇게 한 방에 베면서 상대 쓰러뜨려 버리기. 은둔 고수. 적을 중독 상태로 만들어 지속 피해를 입히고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감사합니다. 맹독의 검 고르겠습니다. <coughs> 자, 검이 이제 맹독검이 됐죠? 아, 일섬 하려 했는데. 아, 아, 너무 아픈데? 어우, 얘부터, 너부터, 너부터. 어, 위험해. 오케이, 일섬 했고, 쓰러뜨려 버리고, 오케이, 나이스. 위험했어요. 음, <clears throat> 균형이 육십 퍼센트 증가합니다는 아까 방어만 하고 있으면은 이제 그 저한테 방어하면서 공격 맞으면 균형 게이지가 찬다 했는데, 균형 게이지 다 차면은 그, 그 방어가 풀린다 했죠? 이건 균형 게이지가 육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거예요. 저는 균형, 어, 유연성 강화로 하겠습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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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회피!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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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핫! 샷! 샷! 한 컨트롤 지렸고. 아, 늑대 왜 이렇게 많아? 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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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맞고? 맞고, 아! 음, 한 마리 남았어. 아! 아! 아, 아비우! 역시, 사무라이 천재. 음, 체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 체력? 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긴장 상태. 둘 다 막았고. 병력 있으면 안 되나? 아, 병력이 있... 헛! 하! 와, 근데 피 봐봐. 후덜덜한데? 뭐야? 오랜만에 돈 좀 만들, 어휴. 활? 어. 아, 무료로 부활. 아니야. 난 비굴하게 부활을 하지 않겠어. 아, 아쉽네요. 어쨌든 오늘, 어, 강화도 해주고, 어쨌든 오늘, 이제, 라스, 라스트 더 사무라이, 어, 해봤고요. 굉장히 재밌는, 어, 약간 턴제, 어, 턴제 전략 게임 뭐 그런 느낌인데, 좋아하신다면은, 어, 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까지 장끼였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